로마서 4장 25절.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범죄가 있어. 우리의 범죄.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범죄를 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범죄함을 위하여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할지라도 예수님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더라는 거예요. 당신의 귀한 아들을 내어줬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감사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감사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을 감사죠. 그래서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누구를? 우리를 위해서 의롭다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의롭게 나타나 살아나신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그 주님이 부활하심을 우리도 부활하게 하시기 위함이라. 우리가 범죄할 수밖에 없는 육신의 존재들이지만은 주님의 그 힘으로, 주님의 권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칭함을 받을 수 있고 부활의 역사하심을 맛볼 수 있고 살아나는 증거로 보여줄 수 있는 증인이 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활하신 주님의 날을 기념하여 주님의 행하심을, 주님의 부활하심을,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옷 입혀주시고 말씀으로 무기삼게 하시고 권능으로 채워주시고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산증인으로 축복하게 하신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각자의 머리에 온전하신 능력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와 동행하며 기쁨의 삶을 사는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는 자유함을 얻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